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오늘도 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동행하는 존경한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와 기쁨의 열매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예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깨달을 때 기쁨이 가득해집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평생 예수님 안에 거하여 성령의 열매가 풍성한 가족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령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모든 불안과 욕망이 사라지고 예수님 안에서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나에게 전부이며 내가 사랑하는 유일한 이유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벽제, 파킨슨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